꿀꿀에서 배낭여행하는데 여기 view 너무 좋아요. 지금 부산 일 박 이 일인데 저는 혹시 삼 박 사 일 하게 될 것 같기도 해서 짐을 넉넉히 챙기고 있어요. 이 많은 짐이 여기 들어가고도 남을 것 같아요. 이게 사십오 리터여가지고 완전 쭉 펴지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짐 꺼낼 때도 편할 것 같아서 짐 넉넉히 챙기려고요. 여행 갈 짐 다 쌌어요. 심지어 이 안에 가방까지 다 넣어놨답니다. <laughs> 이건 오늘 착샷에 잘 안 어울려서 간 다음에 뺄 거예요. 안녕하세요, 디안나 디예요. 지금 케이티엑스 타고 부산 가고 있는데 부산에서 친구들 만난 다음에 여수로 향할 거예요. 제가 원래 일본 여행 갈 때 캐리어 말고 가방 들고 가는 걸 좋아하는데 요 가방 넉넉하고 고리도 달 때도 많아서 캠핑 갈 때 써도 괜찮아 보여요. 도착! 드디어 커피 수혈. 크크. 지금 친구 기다리고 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지금 영상 찍기가 너무 부끄러워요. 여수다! 야호! 어디로 가볼까요? 오늘 날씨도 좋고 너무 재밌어요, 지금. 혼자 놀기. 큰 몸집도 왠지 조그매 보이지 않나요? 체격 상관없이 남자한테도 잘 어울리는 가방이에요. 착샷도 스리슬쩍. 아, 대박. 힘들어. 영아야, 우리 왜 서울 사냐? 바닷가 안 살고.
이쪽 놔두면 거기 있습니다.
배낭여행하는데 너무 예쁜 view. 좋다.
요즘 꿀꿀해서 여행하고 싶었는데 지금 여기 온 것만으로 속이 확 트이는 것 같아요. 밖으로 나가볼까요? 왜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하는지 알 것 같다. 시원하고 좋아요. 햇살이 뜨겁긴 한데 카페도 예쁘고.
아, 너무 웃겨. 쩔어. 너무 멋있다.
아이씨, 개무겁네.
거봐, 내가 언니 들 줄 알았어.
바람이 너무 불어서 <laughs> 이거 너무 무서워요. 그래도 경치는 good! 공원 왔는데 공원에 짜잔! 아까 탄 거 바라보는 게 더 예뻐요. 그래서 괜히 걷고 싶어가지고 걸어다니고 있어요. 한쪽 어깨 왔는데도 안 떨어지네요. 좋다. <laughs> 여기 앉아서 좀 쉬어야겠다. 으이차. 요거로 채워도 편하긴 한데 저는 이게 더 좋아요. 이중으로 돼 있어가지고 튼튼하게 더 잡아주더라고요. 고무줄 있어서 꽉 조이는 느낌은 아니에요. 좀 걱정돼서 잘 채우진 않아요. 호잉? 친구가 여기 있대서 올랐는데 친구가 없네. 어디 갔지? 이게 은근히 등받이 느낌이 있어가지고 약간 기대서 이렇게 <laughs> 누워서 쉬게 돼요. 약간의 꿀팁? <laughs> 와, 진짜 더워. 근데 백팩 메고 이렇게 있으니까 진짜 쿠션 같다. 약간 거의 들어 누워 있는데요. <laughs> 백팩이 여러모로 도움되는 게 많네요. 사십오 리터라서 솔직히 제가 일 박 이 일인데 옷을 수영복에 뭐에 해가지고 한 일곱 장 정도 챙겼는데 다 <laughs> 입었어요. 괜히 여행 오면 옷 이것도 입고 싶고 저것도 입고 싶고 그러잖아요. 했는데 이거로 한 오 박 육 일까지는 충분할 것 같아요. 옷 많이 안 갈아입으시는 분들이라면 더 가능하고요. 가방? 이거 가방 추천. 그럼 다음 리뷰로 또 만나요. 안녕.
음, 집으로. 늦었지만 일본 여행도 곧 올릴게요. 다음 리뷰로 또 만나요. 안녕. 지퍼도 감쪽같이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어서 숨길 수 있고, 혹시 도난 걱정되실 때 약간 숨길 수 있어서 깔끔한 쉐입이 연출되는 것 같아요. 여기에는 이름택 같은 거 공홈에서 주문하셔서 알콩달콩하게 쓰셔도 됩니다. 나는 무적이다 막 이런 거 달아도 재밌을 것 같아요.